K-뷰티가 태평양을 건너 미국에 상륙했습니다. 미국인들이 열광하는 점과 아쉬워하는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혁신입니다. 달팽이 점액, 세라마이드, 기발한 제형과 스마트한 성분들. 두 번째 이유는 스토리텔링입니다. 과학을 재미있게 포장하고 틱톡과 인스타그램에서 밤새 입소문이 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접근성입니다. 드럭스토어, 세포라 매대, 저가부터 고가까지. 대부분은 뜨거운 반응입니다. 새로운 형태의 제품, 빠른 효과와 루틴화된 스킨케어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건강한 회의론도 있습니다. 성분, 원료 출처, 다양한 톤과 투명성에 대한 요구. 업계는 현지화된 포뮬러로 대응하고 더 명확한 라벨과 클린 뷰티와 임상 증명을 강화합니다. 결론. K-뷰티의 미국 확장은 소셜, 스마트 알앤디, 영리한 마케팅으로 가속 중이며 열쇠는 소비자 목소리입니다. 더 많은 빠른 인사이트가 필요하신가요? 팔로우를 눌러주세요.